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6월 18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다, 그죠? 예. 트럼프의 중동 뭐, 이 타격, 뭐, 조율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최고 지도자 어디 있는지 소재 확인됐다. 죽기 싫으면은 항복해라. 라고, 지금 최후 통첩을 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시한을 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내부적으로는 시한을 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쨌든 안 하면은 뭐, 저기, 벙커버스터를 투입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하는 것 같습니다. 하락을 했는데, 나스닥이 한 1% 정도 하락을 했고요. 우리 증시는 어제 선반영 성격으로 좀 반영이 된 것 같기도 하고요. 미국 1% 하락에 우리 시장이 그대로 반영될 것 같지는 않고요. 실질적으로 이란 쪽에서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다거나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좀 출렁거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는 한은 조금 제한적이네요. 일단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미국에 또 좋은 재료가 있습니다. 미국 상원에서요, 조금 뭐 고친 것 같은데, 반도체법 세액공제를 25%에서 30% 제한했다라는 소식. 반도체 관련주들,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더, 한국 배터리사는 안도의 한숨이다. 태양광, 미국에서 태양광은 2028년도에 세액공제 폐지하겠다라고 하는데, 실제 2028년이면 5년인데, 7, 8, 거의 그 트럼프 말년이거든요. 트럼프 말년이면 이거 계속 유지가 되고, 다음 정부에서 만약에 민주당이 되게 되면은 세액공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걸로 이렇게 봐야 되니까, 실질적으로 이거 효과는 뭐 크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서 태양광 관련주들이 만약에 한 3일 연장 급락을 하게 되면은 들어가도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요. 우리나라 자체적으로는 태양광 육성이라든가 풍력, 친환경 에너지 쪽에 이 포트폴리오를 갖다 다변화하는 전력 구상이 있기 때문에 이 급락 시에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배터리 쪽은 현행 유지한다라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배터리 대형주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L&F, 포스코퓨처엠, 대보마그네틱, 애경케미칼 뭐 이런 쪽. 대보마그네틱이 좀 탄력이 있을라나요? 어쨌든 대형주 쪽으로 좀 움직이니까 반도체 빠지고 그 다음에 뭐 여타 다른 쪽은 빠지면은.
바이오 오늘 좀 빠질 거예요. 바이오 관세 곧 발표한다라고 트럼프가 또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거 하게 되면은 그쪽 반도체 쪽하고 그 다음에 조방원, 방산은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조선주 쪽 차익 실현 나오고 반도체 빠지고 그러면서 2차전지 올라가면은 지수는 크게 안 밀리는 쪽, 뭐 시소 게임이죠. 뭐 그런 움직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 대통령 콕 집은 배당 성향 35% 관련해서 배당 성향이 높은 쪽이 이런 쪽이랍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청년 고용 쇼크 맞춤형 대책 나온다라고 하네요. 취업 준비금 대상 확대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취업 준비금이 100만 원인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50만 원인가? 원티드랩하고 오픈롤하고 데이원 컴퍼니가 핵심입니다. 자, 모건스탠리에서는 중국 로봇 시장 지배할 것이다. 2028년까지 연평균 23%의 성장이 있을 것이다. 인구가 많으니까 일은 하기 싫고 뭐 로봇 뭐 이렇게 가정마다 하나 뭐 청소 로봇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역시 인구 대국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로봇 관련해서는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유가 트럼프 미군의 이란 핵시설 파괴 검토 보도에 4% 급등이기 때문에 대성에너지, 흥구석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GSC 1승까지. 1승은 미국에서 요 근래에 천연가스 수입을 상당히 좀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같이 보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넥스트 거래에서도 역시 석유 관련주, 천연가스 관련주 이런 쪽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점 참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LG 디스플레이는 OLED 개발에 1.2조, 1조 2천억을 쓴다. 새 정부 첫 조단위 투자를 했다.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선익 시스템이 장중에 한번 빨딱 이렇게 움직였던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관련주들, 되게 힘이 없죠? 예, 한 3년 동안 힘이 없는 것 같고, 3, 4년. 좀 주목을 좀 해보도록 하고, G7에서 33조 잠수함 수주 탄력받나라고 K방산 기대 확산인데요. 전체적인 방산보다는 이제 잠수함으로 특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HD 현대중공업하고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그 다음에 한진중공업 쪽이죠. HJ중공업 이쪽하고 삼영ENC 이쪽만 좀 보도록 하죠. 자, 미국 3대 싱크탱크, 예, 국내 석학하고 같이 한국의 인구위기 해법 머리 맞댄다. 요거 나오면 이제 꿈비하고 에르코스 쪽이 움직이는 걸로. 자, 이란의 호르무즈 해협 불안의 유조선 운임이 급등했다는 소식.
해운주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예. 자, UTI는 애플 대규모 투자받은 코닝 2대 주주, 예. TGV 기판 단독 개발로 활로 뚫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UTI 보도록 하고요. 20조 추경의 민주당 민생지원금 지역화폐 규모 당정협의로 결정하겠다. 헥토 파이낸셜하고 코나아이 웹캐시하고 그 다음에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몇몇 종목 있죠. 예, 그쪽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더즌이죠, 더즌. 그것도 이제 관련주죠. CDMO 그리고 신약 K바이오와 파트너 원한다. 한국 부스 예, 줄 섰답니다. 근데 이제 트럼프가 이제 관세 발표하겠다라고 하니까 미국에서 바이오주들 하락폭이 컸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 바이오 쪽 빠질 가능성이 있는데 내용적으로는 뭐 호악재가 지금 겹쳐져 있는 상황에서 악재 트럼프가 더 우위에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요. 좀 이제 뭐 크게는 뭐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고 하락 쪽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로노이 폐암 말고 유방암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개별 재료이기 때문에 종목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로노이. 자, 여기까지 바이오 쪽하고요. 그리고 지역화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UTI, 그 호르무즈 해협 관련해서 해운주, 인구위기 관련해서 저출생 관련주, K방산 쪽하고요. OLED 디스플레이 관련주, 그리고 에너지 관련주, 석유 가스 관련주 하고요. 로봇 관련주, 일자리 관련주 하고요. 배당 성향 value up 관련주 하고요. 2차 전지 관련주하고 반도체 관련주 이렇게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넥스트 거래에서 지금 올라오는 것들을 보면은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한국석유, 대성에너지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신풍제약은 어제 뭐 상한가 들어갔는데 피라맥스인가요? 예, 특허 취득 관련해서 상한가 오늘 추가적으로 23% 강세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이거는 뭐 차익 매물 나오겠죠. 곧 있으면. 근데 이제 동남아 쪽에서 주간 40명 이상 지금 코로나 사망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나라 좀 확산이 돼서 우리나라도 사망자가 늘어난다는 소식이 있으면은 신풍제약 얘가 급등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여타 뭐 휴마시스하고 랩지노믹스라든가 엑사스바이오라든가 이런 코로나 관련주하고요. 마스크 관련주 있죠. 모나리자라든가 웰크론 이런 쪽 같은 경우도 움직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테마로 같이 보고요. 자, 비올 쪽에 VIG 파트너스 대주주인 것 같은데요. 자진 상폐를 위한 공개 매수 나선다고 그래서 지금 비올이 지금 10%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빅텍, 한화시스템, LIG 넥스원, 풍산 쪽, 이거는 이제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에다가 아침에 나왔던 러시아하고 북한하고 지금 꿍짝이 맞는데요. 러시아가 또 요청을 한 게 한 6,000명의 포병, 공병인가요? 요청을 했다라고 파병을 갖다 또 한답니다. 6,000명. 그리고 헤드 파이낸셜하고 갤럭시아 머니트리하고 NHN, KCP, 한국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죠. 그리고 LG 디스플레이 대규모 투자 관련해서 올라오고요. 그 해운 쪽은 이제 HMM하고 팬오션 쪽으로 움직이고, 예, 통일부 장관 정동영으로 낙점이 돼서 이 관련주들, 대북 관련주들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슈 점검이었습니다. 오늘 시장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